되는 거지. 그런 훈시 정치, 구두 정치는 북한의 어떤 독재 정권, 김일성 김정은 독재 정권에서나 있을 법한 그런 정치잖아요. 도저히 있을 수 없는 행태죠. 도저히 안 되는 거지, 뭐 그런 거. 실력 까면 안 되는 거지. 맨날 술 처먹고 어떻게 의사결정을 하겠어요. 더군다나 한반도는 남북이 대치돼 있어가지고 언제든지 북한에서 핵무기도 쏠 수 있고 어떤 미사일도 쏠 수 있고 위험한 그런 일촉즉발의 전쟁 잠시 휴전 중인 상황입니다. 아직도 전쟁터인 거죠, 한반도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사불성에 대해서 술 처먹고 밤새 거두고 있다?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. 예. 더 탐사에서도 많이 그 보도를 했잖아요. 술 먹고 다니는 그 행태에 대해서. 정말로 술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. 예. 빨리 내려오시라. 내려오시고 집에서 평생 그냥 건희 여사하고 술만 처먹어라. 나는 이제 그렇게 조언하고 싶어요. 예, 도저히 안 되는 거지. 뭐 국정을 어떻게 운영되겠어요?